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감소함수인 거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a랑 b가 뭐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보이고 large f 미분하면 small f 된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이건 small f니까 얘 적분해야겠지. 자, 그럼 선생님이 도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뭐 구하는 거 얘기해줬어? 원래 함수 구하는 거 얘기해줬었죠.
원래.
자, 그럼 여기서도 플러스고 여기서도 플러스예요. 도함수 자체가.
네.
그치? 그럼 이제 원래 함수를 우리가 그린다고 치면 large fx 얘네들의 함수 값은 알아 몰라? 그건 몰라.
네.
그쵸? 근데 그래서 이거는 좀 그리기 좀 애매하고 어떻게 그리면 될 것 같냐면 지금 이거를 요때의 이거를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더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지. 그럼 증가하긴 하는데 약간 이렇게 하는 순간이고 여기가 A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가 B고 약간 이런 느낌이겠지. 그럼 A부터 B까지 증가한다, 맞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 B-A분의 FB- 그러면 이제 요점부터 요점까지의 뭐야? 기울기가 되는 거지. 이것이 PQ의 기울기랑 같다. 그럼 PQ의 기울기라고 하는 건 뭐 small b 빼기 a분의 f, 그러니까 large f 기준으로 볼게. F prime b 마이너스 f prime a지.
네.
근데 얘는 b 마이너스 a분의 fb 빼기 fa겠지. 그러면 얘가 같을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같으리라는 법은 없죠.
없어요.
그래서 땡입니다. 그쵸? 자, 디귿. 자, 디귿은 이게 무슨 뜻일까? small f를 A부터 B까지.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fx에서 fb, 이건 어떤 숫자라는 거 혹시 알고 있어?
네.
자, 그러면 잘 봐봐. 우리가 small fx를 그렸을 때 이렇게 되지. 그럼 fb라는 건 여기 b를 넣었을 때 요 y 값이지.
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현재 이게 x축이었지만 이 그래프에서 fb 자체를 빼게 되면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온다고 볼 수 있겠지. 그럼 x축이, 새로운 x축이 이 친구가 된다는 거 이해하겠어?
네.
b일 때 함수값 자체가 다시 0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게 없어지는 거지. 이렇게 된다는 거. 지금 선생님이 그린 요 그래프가 small fx 빼기 small fb가 되는 거야.
음.
현재 요 상태가. 얘를 지금 a부터 b까지 뭐 했어?
적.
적분했어. 그럼 요 부분 얘기하는 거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아.
자, 근데 요 부분이 뭐랑 똑같아? B-A 그 다음에 FA 빼기 FB. 한번 그러면 살펴볼까? B-A라고 하는 건 이거의 길이지.
네.
FA 빼기 FB라고 하는 것은 요거의 길이네.
네.
아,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삼각형의 넓이 개념이구나. 그죠?
네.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현재 요렇게 되는 거지.
네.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가 클까? 아니면 정적분 값이 클까?
삼각형.
삼각형의 넓이가 더 크겠지. 그래서 얘가 더 같거나 크다는 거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디귿은 맞다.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다. 그쵸?
네.